유례없는 경기 한파로 새벽 인력시장을 찾는 일용직 노동자들의 시름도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일거리를 찾는 사람은 많아졌는데 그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은 허탕을 치기 일쑤라고 합니다. 유난히 추운 겨울을 맞고 있는 인력시장을 돌아봤습니다.
어둠이 채 걷히지도 않은 시각, 사람들이 속속 모이기 시작합니다. 이들이 향한 곳은 성남의 한 인력 소개소.
이정아 씨, 정현 씨라고요. 이 친구하고 새로운 사람이야. 예. 뭐 젊은 젊으니까 둘이 그 저기 나 남양주 있지.
이날 모인 백오십 명의 사람 중에 일감을 얻은 사람은 스무 명 정도입니다.
어, 정준호 씨.
네.
요즘에 안 나왔어 왜?
아니요, 뭐 하는 일도 좀 있고요. 뭐 이것저것.
나도 아- 어제 아픈 줄 알고 내가 그래서 저거 했지.
네.
안 아픈 거야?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 이거
운 좋게도 정준호 씨는 일감을 얻었습니다.
일 잘해줘야 돼.
대학을 졸업하고 다닌 첫 직장이 문을 닫은 이후로 정 씨는 삼 년째 일용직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람 있고, 아, 그래도 오늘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일하러 가니까.
하지만 이준영 씨는 이날 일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 씨가 올해 들어 일을 한 건 삼 일뿐입니다.
작년에는 내가 볼 적에는 일이 그렇게 좀 있었어요.
아, 겨울이라서요?
예. 그런데 올해 들어와서는 보니까 일이 확 줄어들었어요. 피부로 느끼고 있어요.
작년에 비해 수입은 반으로 줄어 외식은 꿈도 못 꾼다고 합니다.
작년에는 그래도 통닭 한 마리라도 시켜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 그런 형편도 못 돼요. 내 아들 나도 잘 키우고 싶어요. 현실적이 안 되는 거 어떻게 해요? 아래 저녁에 통일서 날라왔어요. 태권도 도장에서 돈 못 낸다고요.
두 자녀를 둔 한철호 씨도 앞날이 걱정되긴 마찬가지입니다.
답답하죠. 살아갈 일이 막막하죠. 학, 애들은 대학생 있고 고등학생 있는데 그 학비 대줄라 뭐 할라 진짜 마지못해 사는 거죠. 그 애들도 대학 나온다 해도 고민이에요. 과연 이게 일자리가 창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
육 년째 인력 소개소를 운영하고 있는 김두일 씨는 올해가 가장 힘들다고 말합니다.
이나 가을에 보면은 인원이 한 백삼십 명 내지 한 백사십 명이 나갔습니다. 거진 다 그 당시만 해도 인원이 모자랄 정도로 했었거든요. 그런데 십일월 달쯤 와가지고 그 미국의 금융위기랄까? 그 여파로 해서 지금 인원이 한 오십 명 내 육십 명 정도밖에 안 나가니까는 몇 명이 얼마
하지만 이곳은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못 가신 분들은 여기다 적으세요. 그럼 제가 내일은 예, 보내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예. 오늘 저기 막 못 가신 분들 내 마음도 아파. 또 왜 밥 먹는 사람?
일을 얻지 못한 일용직 노동자들이 싼 가격에 한 끼 식사를 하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게 오천 원짜리인데 소장이 부담해서 이것도 사장님 좀 부담하고 해서 삼천 원짜리로 한 거야. 어. 내가 둘이 소장이 많이 배려를 받듯이.
그나마 젊은 편인 정준호 씨. 한 달 동안 열 번을 일해 칠십만 원을 벌었습니다.
일용직으로도 나와서 뭐 일 이렇게 배급받는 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 나와서 돈 벌어 간다는 것만으로 해도 감지덕지입니다. <laughs> 때마침 작은 누나가 생일인데 생일 선물이라도 좀 해주려고요.
하지만 다음에도 일감이 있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오늘 수고들 하셨어요. 들어가세요.
한 달에 다섯 번 일하기도 힘든 일용직 노동자들은 전국적으로 이백만 명에 달합니다. 경기 침체에 따른 구조조정이 진행되고 있어 일용직 근로자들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시사 삼육공 김용재입니다.